짠! <laughs> 드디어 2주 전에 다쳤던 손가락의 실밥을 풀었다. 말끔하다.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다. 힘도 줄 수 있다. 즐겁다. 그래서 손가락을 푼 기념으로 영화를 한 편 보려고 했다. 짠! 컴퓨터에 USB를 꽂아서 영화를 보려고 했다. 영화는 매우 재밌었지만 한 가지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을 발견했다. 닥터파이어의 USB가 너무 평범하게 생겼다는 것이다. 도저히 이런 평범한 디자인의 USB를 사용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바로 이것을 이제 브롤스타즈의 쉘리의 USB로 바꾸기로 결심했다. 뿅! USB를 수술대로 가져왔다. 우선 수술실에 이 USB를 눕히기로 했다. 그리고 닥파 선생의 손가락이 다 나은 기념으로 우리 돼지들 4마리가 참관하기로 했다. 감히 내 수술을 누워서 보다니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빡! 간호사 메스. 여기요, 닥파 선생님. 고맙군. 자, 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로지 아이스바로만 오늘의 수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다. 우와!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자, 우선 이 USB를 아이스바 위에다 놓고 일단 그려준다. 이쪽 끝에 면에 맞춰서 그려주도록 한다. 자, 그리고 이 옆면도 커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짜투리도 버리지 않고 사용해주도록 하겠다. 아이스바 하나로 아주 알뜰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다. 그리고 이 끝에 이 반원 모양은 원을 만들어주는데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버리지 않고 재료로 사용해준다. 이쪽 끝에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다른 아이스바의 이 끝에 원을 활용을 해서 손잡이 모양을 그려주면 되겠다. 손잡이 길이가 좀 짧은 것 같다. 이거 말고 좀 더 길게 그려주도록 하겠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 요 장전 손잡이 부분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밑에 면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여기다 그려주도록 하겠다. 편의상 색칠을 해서 좀 구분을 해주도록 하겠다. 이렇게 아이스바 하나를 이렇게 잘라주기만 하면 이 USB를 쉘리총 모양의 디자인으로 바꿔줄 기본 작업이 모두 끝나게 된다. 그래서 요거를 야무지게 수술대 위에 올려놓고 잘라주도록 하겠다. 자, 아이스바 하나를 이렇게 완벽하게 수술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은 이것을 조립해서 색칠해주면은 신기한 만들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페트병을 잘라준 부분이랑 동그란 부분을 연결해준다. 꼽았다 뺐다가 가능한 탈부착 형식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권총 손잡이를 달아주면 끝난다. 자, 아주 쉽게 완성이 됐다. 이제 이거를 색칠만 해주면 스타쉘리 총 USB가 완성이 되겠다.
자, 이제 USB 이 쉘리 케이스가 다 완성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사용해 주냐면 이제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거를 여기가 이제 아까 양면 테이프를 요 안에다 붙여놨잖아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USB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지금 고정이 됐죠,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여기다가 싹 넣어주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딱 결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평소에는 스타쉘리의 샷건총으로 가지고 있다가 이제 요거를 딱 잡고 딱 빼주면 USB를 딱 꽂으면 되겠죠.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 아이스바 하나로 지금 그림을 그려서 거의 대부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도 아마 하실 수 있는 쉬운 버전의 쉘리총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면 토요일날에 이 엄청난 <laughs> 쉘리 샷건총을 만들었잖아요. 기본 스킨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지금 한 분만 드리게 되기 때문에 닥파의 물건을 못 가지신 분들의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이 USB 디자인으로 스타쉘리의 샷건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브롤스타즈를 한번 더 만들어 볼 계획이니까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캐릭터나 뭐 만들어줬으면 하는 이 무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닥터파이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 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지? 샘물로 가라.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 파이어.